저희의 공연을 기대해주세요. 같이 해줘요.
좀 시민들을 즐겁게 해주자. 그 에너지를 주되 또 그 반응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에너지를 받고 오자라는 좀 그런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고요. 어떻게 보면 좀 도전이었죠.
많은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장소라면은 그 어디든 사실 가고 싶어요.
청춘 때만 할 수 있는 힘찬 무대, 청춘 때만 할 수 있는 여행.
경치를 바라보니 경치가 다 예좋던가 보더라.
절망의 습관.
Singing in the house, yeah.
코로나 이후로 이제 청춘 마이크를 통한 영상 매체를 활용한 공연.
너는 뭐하고 있니? 얼굴이 보고 싶어 miss you.
올해는 이제 비대면으로 진행을 많이 했는데 관객의 힘이 진짜 대단하구나.
관객을 만날 수 있는 날이 있기를 기다리면서 또 그렇게 만나게 됐고 그게 원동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잘 봤어요.
귀도 즐거웠고 이 나이에 이런 데 와서 즐길 수 있는 게 어디예요.
정말이야, 90년 만에 이렇게 내가 즐거운 시간은 처음이요.
아니, 나도.
이런 고급 공연을 돈 한 푼도 안 내고 봐도 되나? 뭐 이런 생각을 잠깐 했고요.
아, 역시 이거지. 진짜 많이 필요한 이런 문화 공연인데 더 있었으면 좋겠다.
언제나 네 곁에 서
무엇보다도 청년 예술가들이 계속해서 예술을 떠나지 않고
끝도 없이 계속 도전하고 실험하기 때문에
지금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공감하는 노래를
들어주는 관객이 없다면 저희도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오늘 공연이 있다는 걸 모르고 왔는데 뜻밖의 선물을 받은 기분이에요.